지금 방콕 쪽 골프장하고 조금 차별이 있습니다. 그 골프장들이 대부분은 다 골프 리조트, 골프텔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치앙마이는 일단 항공이 여러 편수가 없어요. 물론 겨울에는 전세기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겨울을 제외하고는 지금은 대한항공하고 제주항공 정도만 운항을 하고, 치앙마이 대표적으로 하이랜드 그리고 알파인, 여기는 이제 좀 상급 수준의 골프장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아래 메조 그리고 그린밸리 이런 골프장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새로 신규 리모델링 해가지고 오픈한 가산 레가시나 가산 파노라마, 그리고 한 공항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가산 쿤탄, 그리고 인타논 국립공원에 있는 인타논 씨씨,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긴 치앙라이라고 하는데요. 치앙마이에서 차량으로 한 두 시간 반 정도 이동하시면 되는데, 치앙라이에 해피시티 골프장이라고 우리나라 분이 직접 골프장과 호텔을 다 직접 지으신 분이 있으세요. 치앙마이의 장점이 있어요. 치앙마이는 공항에서 시내까지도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골프장들도 가장 멀어야 칠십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기후도 너무 좋고 관광지가 아주 많아요. 아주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들이 있기 때문에 치앙마이는 가격들이 좀 비싸도 선호하시는 그 층들이 항상 있고, 치앙마이는 어, 한 번쯤은 언젠가 꼭 가보고 싶다, 자주 가기는 좀 부담스럽다. 근데 하이랜드, 알파인의 금액은 좀 비쌉니다. 그리고 알파인은 호텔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우리나라나 또 해외도 마찬가지지만 프로 축구단, 야구단 선수들이 미리 호텔을 다 객실을 잡기 때문에 그 안에 리조트형에서 한 겨울에 객실을 잡기는 아주 어려워요. 또 상대적으로 하이랜드는 호텔형이 아니라 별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치앙마이 전통 별장형으로 되어 있는데 객실수가 많지 않아서 이 두 군데는 아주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그 리조트 객실을 이용하시는 건 하늘의 별 따기일 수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랜드 골프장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오시면 공항에서 또 시내에서 가까운 한 이십 분 거리에 메조나 그린밸리라는 골프 리조트도 있고요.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이용하신 데는 가산 레가시나 파노라마를 아주 많이 이용하세요. 골프장 공항에서도 이십 분 거리, 시내에서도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인데, 서로 오후에 외부 라운딩을 할 때도 별도 비용 없이 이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장기 체류를 하시다가 난 다른 코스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 코스를 서로 이용하셔도 십팔 홀 골프장이지만 삼십육 홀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리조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부분 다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먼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멀다고 해도 한 시간입니다. 대표적으로 가상쿤탄하고 인타논 씨씨가 있는데요. 그 인타논 씨씨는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이라고 해서 치앙마이 국립공원 내에 위치해서 해발 고도가 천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기후를 만약에 중요시한다면 여기 가시는 골프장들이 많은데 여기 객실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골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가상쿤탄이라는 골프장이 있는데 저는 이 가상쿤탄 골프장이 중급 정도 수준에 대해서는 아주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면 골프장이 아주 재밌어요. 어, 어차피 골프텔이나 식사는 태국의 골프 리조트를 하실 때 식사 걱정은 별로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태국은 먹거리가 세계 오 대 먹거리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 제가 가상쿤탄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코스가 레이아웃이 아주 다이내믹합니다. 이십칠 홀 코스인데 산악형도 있고 개울도 있고 먼 곳도 있고, 그래서 골프를 좀 재미나게 치고 싶다 하시면 저는 가상쿤탄을 권하고 싶습니다. 상대적으로 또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이십 분, 삼십 분 거리보단 금액들이 조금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장기로 가실 때는 거리가 별로 상관이 없다면, 어, 가상쿤탄 정도 다녀오셔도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